있고요. 정역 파괴 자체도 정역 파괴가 다시 살 원위치로 잡잖아요. 뭐, 잡잖아요. 정말 주역 자체도 뇌사는 여기 이렇게 있고 뒤집어서 한 번 있고 진짜 오리지널이 이때 나타나, 삼 대 나타나요. 진짜 오리지널은 삼 대 나타나는 거예요. 이 끝에 끝날 때. 그래서 세상은 참 구경만이죠. 처음부터 바르게 탁 모든 이 안 갖고 처음부터 우리가 태어날 때 모든 인간이 태어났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인간이. 모순이면 생은 못 태어납니다. 근데 죽을 때 다 돼서 끝날 때 돼서 바르게 가는 거예요. 기가 막힙니다. 억울하죠. 그래서 우리도 공자가 오십에 이제 때를 안다. 지천명. 세상 그렇게 그런 겁니다. 세상을 알만 하면 가는 모양입니다. <laughs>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 구조가. 지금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도. 명확하게 썼는데. 근데 이런 것이 뭐 이런 무슨 뭐 다 알고 쓴 게 아니라 공자 이전에 쓴 사람이니까 공자의 무슨 지천명하고 이런 거 알고 쓴 사람은 아니고요. 세상 이치를 나름대로 깨달았다든지 아니면 그, 그 한 소리 들어가지고 쓴 거예요. 그냥 옮겨 쓴 거예요. 받아쓰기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나오는 거예요. 기가 막힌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조를 찾아놓고요. 여기가 이제 구조를 채웠, 나머지 이제 흘러, 흘러가지 않습니까? 흘러가는데 어떻게 쓰냐면은 뭐예요? 이, 이, 이 구조는 이, 이, 이 대우주, 그러니까 대우주는 다 천지의 움직임이에요. 다 천지의 움직임입니다. 왜? 대우주의 천지의 움직임이지 뭐 일월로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대우주는 그대로 움직여요. 그냥 아주 평온하지 않습니까? 일월로 해서 변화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목화토금수인의 클리지 거기에 무슨 복잡하게 막 이렇게 가는 세상이 아닌데, 우리는. 그래서 이 대, 대우주는 천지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 여, 여기 와서, 소재 와서 천지, 이, 이, 일월, 일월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천지 일월로. 그리고 이 삼 대에 가서 성신이, 성신이, 천지 일월 성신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아니, 세상 구조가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구조를 가지고 그대로 배열시킨 겁니다. 아, 보겠습니다. 근데 요, 요, 요 중간에 하나씩 또, 하나가 또 변화가 있습니다. 요 천지에서 큰 요 한 틀이고, 세, 세 틀이 나오는 거죠, 이것도. 세 틀이 나오는 거죠. 여기도 크게 마디 하나가 또 끊어진다고, 이렇게. 중간 마디가 하나씩 하나씩 끊어집니다. 여기도. 여기도 요 마디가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마디 끊어지고, 여기서 또 이 속에서 또 하나 마디, 음양이니까 또 하나 마디 끊어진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저, 주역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음양으로 세상 우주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이 세상 우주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은 디엔에이 자체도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기가 막힌 겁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배열 순서가 있다는 건 매우 중요해요. 디엔에이 자체가 있으면 뭡니까? 디엔에이가 해서 알엔에이 만나가지고 알엔에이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 만나가지고 우리는 우리 자체가 보이는 거네요. 근데 뭐가 보일지 모르잖아요. 순서가. 이 배열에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줄기세포로 해가지고 음양을 부합시켜가지고 하는데 이것이 자라나는데 이것이 팔, 팔이 자랄지 간이 먼저 자랄지 어? 머리가 먼저 자랄지 이건 모른단 말이에요. 현재 막 해보는 거예요. 이게 딱 그러니까 수백 개의 난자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황, 황후성이 할 때 수백 개 난제를 해서 하나 만들어가지고 간신히 성공해가지고 뭐 쪽팔리니까 수십 개 했다가 몇 개, 여섯 개, 일곱 개 했다가 그래가지고 무너진 거예요. 내가 볼때 성공을 했다, 그분 분명히. 근데 좀 뻥을 튀겼어요. 아, 너무 힘들게 하니까 수억 개를 막 해보는, 다 해보는 거예요. 경우의 수. 안 되니까. 로직이 없으니까요. 근데 나오는 순서가 있어요. 이게 순서예요. 이것만 해서 거의 접목시키면 됩니다. 내가 볼 때. 그래서 성공합니다. 엄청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왜? 나는 못하니까, 어차피. <laughs> 이것만 알려주고 응용할 수 있는 사람은 이거 가지고 응용하겠다. 동영상 찍는 거니까 누가 본다고요. 네, 힌트를 얻어가지고 응용해가지고 실제 해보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 하신 전문가들은요. 근데 기본 로직은 분명히 우주 원리고 이 자체는 사, 그냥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 우주를 우에서 받아서 내린 얘기예요. 이거 따라서 하면 들어맞습니다. 이치기 때문에. 자, 자, 그래서 이제 우주는 천지 만들어서 단순한 거고요. 여기는 이제 일호를 가서 이디로 복잡하게 가죠. 그 삼 대 가서 이제 성신을 대서 중, 삼 대로 가서 중심을 잡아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구조가. 그래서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첫 틀을, 첫 틀을요. 예. 보시면은 아까 그, 자, 오 번, 육 번을 보세요. 오 번, 육 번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두 번, 아까 두 개 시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그 삼 번, 삼 번, 아, 이제 아니고. 자, 자, 오 번, 육 번 보시면은, 어, 수천수고, 그, 하나는 천수송이잖아요? 둘 다 보면 어떻습니까? 천이죠? 또. 그리고 옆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하나는 지수사, 예, 수, 수지비잖아요? 이건 지죠? 네? 그죠? 네 개를 이제, 두 개가 아니라 네 쌍으로 보자는 얘기죠. 네 개를 가지고, 한, 두 개를 가지고 한 쌍으로 보자는 얘기죠. 네 개를. 그러면 천지로 배열되어 있죠? 그 밑에 보시면은 뭡니까? 풍천소축, 천택리에서 천으로 되어 있죠? 그 옆에 보시면 지천태, 천지비에서 지로 되어 있죠? 천지. 그래서 천지, 지, 천지, 천지 이렇게 계속 갑니다, 이게. 예? 그러면 끝에, 끝에 부분에 가시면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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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부분에 가면요. 그, 뭐, 이거, 이것도 천래무망? 뭐, 끝에는 이제 뭐, 보면 이제 뭐, 이 앞에 보면 이, 이, 이게 이제, 여기 천래무망? 이것도 산천대축, 이것도 천이고요. 근데 뒤에 가면 이제 그, 산내이 태군다가, 이거는 뭐, 아니잖아요? 천, 천이, 지가 아니잖아요? 근데 잘 보세요. 이것도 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게. 왜 지에 대한 얘기냐면, 제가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까? 구조상 보면은, 구조상 보면은, 구조상 보면은 양이고, 이것이 음의, 음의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자체가 만나는 이 중 자체가 바로 중천 천이에요. 그럼 끝에 이 모양은 어떻습니까? 지예요. 네? 지금 이 산천소축, 이 산내의 탁분다가는 뭡니까? 끝에 변화잖아요. 양쪽 보세요. 끝에가 양음이 밖에 있지 않습니까? 예, 지의 변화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천, 천지 배열되어 있는 거고요. 예, 그래서 순수하게 천지가 배열되어 있고요. 자, 이걸 다시 제가 좀 명료하게 쓸 수 있는 표로 다시 한번 기회가 있으면 만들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에 이제 삼십일 번 넘어가겠습니다. 삼십일 번 가서 보시면요.
삼십, 삼십일 번 가시면은, 삼십일 번 보면 이것도 역시 천으로 되어 있죠. 어, 천산, 천산둔, 그리고, 어, 내, 저, 내천대장. 그래서 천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화지진, 그리고 지어명이 있어 지로 되어 있죠. 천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풍화가인, 어, 어, 화택기요. 그러면서 이제 서로 화가, 화로 되어 있고, 다음에 이제 그 수상건, 내수에서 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천지수 일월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중간에 다시 한번 이 산내로 자, 잡고, 다음에는 이제 아까 뒤집어졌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여기는 수화로, 지금 뭐랄까, 화가 먼저고 수가 뒤죠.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뭐냐면 또 수화가 바뀌어가지고, 이번에는 수가 먼저 있고, 다음에 화가 뒤에 갑니다. 이 끝에 사십칠 번, 오십 번 보십시오. 그, 택수건, 수풍정, 그리고 택화역, 하풍정. 그래서 앞이번에는 수가 먼저고, 다음에 화가 먼저잖아요. 예? 세상 구조가 이렇게 수화로 되어 있으면 화수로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짜게 되어 있다는 거죠. 한번. 음양이 바뀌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가서 이제 오십삼 번, 오십육 번 가서 그때 가시면은 그 다음에, 다음에는 이제 이런 그 뭐 산택이 다시 이제 아까 남은 산택이 등장하면서 나머지 배열이 들어간 겁니다. 삼 디가 배열돼서. 이런 식으로 단체가 이제 이들에서 끝에 조금 약간의 삼 디가 배열되고 있는 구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래서 보면 오십삼 번, 오십사 번. 네, 그러니까 뭡니까? 이, 우리가 음양, 음양 계속 얘기하는데 사실은 매우 복잡하게 배열되는 것 같지만 어떻습니까? 그 속에 뭔지 고리의 큰 흐름은 단순한 흐름이, 간단한 얘기는 천지 일월에 흐름이 틀림없이 있어야 된다고, 있어야 되고, 그것이 지배하기 때문에 이것이 음양 구조로 잡혀 있다는 거죠. 상행에서. 그렇기 때문에 주역 그 순서가 망한 건데, 이거, 이거, 이걸, 이거를 천대, 뭐 찾아집니까? 안 찾, 안 찾아지지. 이게 찾아지는 게 아닙니다. 그냥 안, 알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 아닌데, 하여튼, 뭐, 지난달에 주역 고민하다가 어느 순간에 와서 합니다. 예. 뭐, 어렵지 않잖아요. 뭐, 뭐, 어려운 거 아니죠. 그냥 소위 얘기하는, 뭐, 이런 감을 받아야 됩니다. 막, 막 그냥 알려드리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운이 좋아서 전 알게 됐습니다. 제가 볼 때. 그리고 이런, 이런 틀이, 이런 틀을 가지고, 음양 구조를 가지고, 이것이 그냥 아는 걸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역이, 주역이 아니라, 이것이 아까 디엔에이라든지 아니면 세상 구조에 활용되는 큰 이런 동양학의 이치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공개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얘기하는 거죠. 사실은 이건 뭐, 자, 이렇게 해서 음양 구조를 일단 하고 자세한, 자세한 구조들하고 괘 얘기들하고 이런 것들은 다시 이제 하나씩 해나갈 거고요. 강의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요. 이, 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입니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건건 오늘 하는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여섯에다가 일곱, 일곱. 그리고 요 뒤에 나머지 해서 여덟 개, 마무리 짓고 해서 여덟 개가 됩니다. 그리고 전체를 한번 싸고 있는 것이 뭐냐면 공자가 얘기한 계사전이라든지 이런 뒤에 또 십이거든요. 십이 가지고 아홉 번 해가지고 전부 강의가 아홉 번 된 강의입니다. 이게. 이렇게 끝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강의는, 오늘 얘기가 긴 거는 요 건건 나가는데 전체 큰 틀을 잡고 한 겁니다. 그래서 저 내일, 내일 요 건건에 대한 이제 책 들어가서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 강의를. 네, 지금 요, 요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